저리 비키시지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놈들을 쓰러뜨리. 놈들을 처치.
おお、
ナイス天才。
이게 어디에 찍히는 거냐면 내가 저 위에 찍히는 거야.
한 명 발. 세 명 찾았다.
タイプだろう。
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ミッド、ラストミッド。
リンクいってるかも。
あ
すげえ。
いや、ごめん、先生。
いや、ソリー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나 불막창에 이게 왜 불멸 큐지? 애들 존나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맞지? 그러게 잘못 맡았네. 나도 방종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상하다. 울려.
아하하. 근데 니 부캐를 하고 있냐? 본캐를 안 하고?
나 최근에 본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야, 둘 다 피! 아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안돼! 쏘리.
쏘리.
아니 어떻게 헤드 맞았는데.
김지원 씨.
이게 월 샷 판정이나.
난 니가 근데 둘 다 잡는 줄 알았어.
공수 교대.
나도.
에이 이노.
어디에 있지?
シャワークリア。
세 명 찾았다.
シャワーにレイズ。
저기야.
어, 좋다. 나 죽었어. 아, 내 손목 꺾여가지고, 이 씨발.
うわ、ごめん、ナイスライ。
아! 아야.
아,
어, 이거 좋은데? 텔 타지 않았나, 누가?
아무도 안 탔습니다.
아, 그래? 어, nice, nice, nice.
<laughs> 오, <laughs> 까비.
스카이 너무 보여. 아, 스카이부터 써였으면.
ナイス削り。
우리 저 1439 쟤 뭐하니까?
그럴 수 있어.
어, 쟤는 좀 심한데?
어, 이거 좀 이상하긴 하다.
ナイスライ。
아, 얘는 boosting 받은 것 같은데?
ナイス
아예 샀나?
에이, 사면 불멸 걸 사지 왜 초월짤 걸 사?
아니,
이랬는데 끝나고 또 불멸 막 이래. <laughs> 그럼 진짜 산 거임.
아니 불멸 거 샀는데 이제 떨어진 거지.
아, 맞네, 맞네. 아, 근데 지금은, 방금은 내가 못했다.
어, 얘는
좀, 아니지, 난 최선을 다했지.
진짜 삔데 이번.
어디 숨었어?
A네.
エレイの。
나 좆됐어. 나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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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떠주라. 빨리, 빨리!
야, 나 도와주러 오라고!
어, 이걸 봤어? 아니, 봐봐, 사이퍼 이 새끼 할아버지야.
아니, 궁 쓰지, 램프 샤워 그림 왜 안 쓰지?
아깝겠지 뭐.
이게 존나 뭐가 아까워. 이거 지면은 상대 매치인데 인정?
나이스. 그니까.
비상.
나이스 고.
아,
나이스 고. 좋다.
아, 존나 잘 쏘네 진짜.
아, 어떡하지?
A 땡겨, A 땡겨. 내가 봤을 때 A야. 어, 위에 있다, 위에. 왜?
비비.
어, 위에 있었어, 여기.
B 지점에
여기 있었다고요. 우리 사이퍼 운도 안 좋아.
2B1.
A야, A야, A. B네. <laughs> 이겨줘 이것만.
스파이크.
그럼 진짜 이겨줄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빨리 빼 이 새끼야 이씨.
야, 이거 대가리가 아니야?
아유. 어, 저지 써서 B 사이트 안에 있어야겠다.
돈 좀 남은 사람.
아, 제발 A가 아니길.
고마워.
A면 빨리 말해줘. 나 그냥 빨리 빼고 가게.
응.
저지거든.
내가 찾아주지.
A 조심.
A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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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알았어, 알았어. 빼도 돼, 빼도 돼. 나 궁도 있어.
어, 쟤 왜 저래?
악몽을 선사하마! 세 명 발견.
아이씨. 죽겠는데? 걔만 잡으면 돼? 여기, 여기, 여기 앞에 있어.
저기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다 했다.
어, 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.
진짜 잘했다. 휴.
씨발, 거기서 세 명 잡았다. 와. 아, 이겨보자, 이겨보자. 이번엔 이긴다. 베스트 이빠이 밀게, 그냥.
어디에 있지? 놈들을 처치.
안 갈게, 안 갈게.
A.
나이스.
어디 숨었어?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굿!
어때, 어때? 캐리잖아.
ナイス。
이겨준다 했지?
아, 지원아, 진짜 씨발 힘들다.
항상 침착하라고. 그래야 제대로 조준할 테니.
진짜로.
아, 야, 수비가 이렇게 힘든 맵이었냐? 원래 개수비 맵인데, 이거.
아, B 갈게. 이번엔 진짜 B거든.
어차피 사이트 있으면 브림 궁 때문에 다 뒤질 것 같으니까 잘 해봐.
마야, 걱정하지 마.
존나 걱정된다.
내가 찾아준.
捕まえば
처치.
비상. 나이스.
B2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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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3, B3, B3.
아, 우와?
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サイハもいる。B。
ローローローロー。
30초 남았습니다.
フッカーサイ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까
ラストフッカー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ドンピードンピー。
연주, 연주.
한 명
ドンピードンピー。
어, 나이스.
ナイスナイスナイスナイス。
나이스.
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。
봐봐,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, 우리 부림 사이퍼 잘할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치르, 치르.
<laughs> 나이스 이런다고.
추가 시간이.
パーのワナ B にあった。
여기 조심해.
여기.
램프 오른다. 램프.
Temple.
Nice. Heaven 하나, heaven 하나, heaven 하나. Heaven 해.
Heaven CT.
알았어, 알았어.
시티.
아,
시작.
내려왔다.
저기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Nice.
김치본 리코 너무 좋아요.
똑똑하이.
교대.
샤워2 샤워2.
저기야. 가만히 있어.
Nice.
Nice.
이거야, 음악샷이야.
놈들을 쓰러뜨려.
샤워2 슈트
이제 꿈 깨시.
라스트 샤워2 와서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,
Nice.
Nice.
어때? Carry해준다 했지?
진짜 우리 팀 사이퍼 보고 기겁 존나 했는데.
후반에만 carry해주면 돼. <laughs> 끝내.
게임에 진심이었다고 우리 스카이.
야, 사이퍼 불. 아니, 초월자 3이야.
아니 어떻게 저게 초월자 3이야. 진짜 절대 아닌데 저거는.
야, 나도 억울하다. 나도 억울해.
야, 조합 똑같다잉. 난 상대 제트보다만 잘할게. 아, A 없다고. Nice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어디 갔어?
그러게.
아, 놀라! 아, 심장.
준비 완료.
아, 잠시만. 아.
좀 그렇지.
나 앞에. Nice.
え、まあまあ。
야, 이거야, 핑퐁이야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、まあまあ。
Mid mid.
98。
그러다 C에서 와서 칼빵 칼찌 맞으면.
아, 지랄, 지랄해줘. 그럼 내가 너한테 1,000만 원 줄게.
오,
아, 씨.
오, 방금 플릭 인정.
<laughs> 내가 또 신스킨 맛있게 쏘거든? 보여줄게.
백사에서 봐야겠다.
아이고.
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, 뭐야, 네 옆에.
야, 칼찌 씨발.
Nice!
ナイス。
Nice. <laughs> 아, 대호. 판단 뭐야, 네 왼쪽부터 죽여야지.
아니, 그러니까 저게 왜 그러냐면 내가 생각을 지금 못하고 그냥 씨발 내 눈앞에 보이는 새끼 먼저 쏘고 있다고.
아, 갑자기 대가리 아파. 아.
에에에에에에 에이 하야 에이 하야 에이 빠르다 얘네.
에이, 아야, 제따, 제따니.
ショートもう一回。
아, 나 이거 그냥 붙을게, 어차피.
시작이다.
타이밍 좋다. 나이스. 할만하다. 쟤 왜 안 쏴, 공을?
그니까.
나왔다. 나이스, 나이스. 오메나 이겼다. 나이스.
지. 어때, 어때? 내 궁 어떠냐고.
김지원, 김지원 판단 뭐냐고.
나야.
와, 이번 판은 진짜 버스 개박았다 인정. 이번 판 머리 존나 안 돌아갔는데.
아니, 나 킬조이 잘한다니까. 오빠 왜 내 킬조이를 못 믿어.
어? 아주 멋졌어.
나야.
아니 우리 오멘이 궁 타는 판단이 지리던데?
개 잘해.
A 입구 쪽에 이 끝자락, 궁 끝자락에 쟤네가
어? 상대 오멘한테 친추 왔다.
상대 오멘?
아, 팀 오멘. 아, 다시 그래. 나 완전 잘한대.
응, 잘하더라.
<laughs>